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. 오, 아, 벌써 스물네 번째 앵콜까지 왔네요. 어, 매번 투어를 시작할 땐 어, 기대 반, 어, 걱정 반, 어, 설렘 반, 여러 가지 감정들이 존재하는데 어, 그래도 무난하게, 무탈하게 투어 일정을 마치고 앵콜까지 오게 되어서 어, 다행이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. 네. 아, 내가 내 이름을 건 콘서트를 할 수 있을까? 이게 말이 돼? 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시절들도 있고, 지금 와서는 콘서트 탁쇼는 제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네, 네. 저만 주인공이 아닌 관객 여러분들과 제가 같이 만들어가는, 소통하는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제잘돼 같은 경우는 음, 사실 콘서트에서 부를 거라고 상상을 하고 만든 곡도 전혀 아니었고, 영탁에게 제잘돼, 제잘돼 저는 각자 제가 또 코치도 하면서 그다음에 나중에는 제잘돼가 또 사랑해로 바뀌어지면서 그 소통을 하기 시작한 곡의 시초가 아닌가, 네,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경쾌하겠습니다. 네. <laughs> 네. 또 이제, 어, 정말 폼 미친 공연으로 거듭날 수 있었던 또 우리 폼 미쳤다 풀리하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답답하고, 어, 묶여있던 것들 시원하게 풀어내시라 하는 그런 마음이 전달이 되다 보니까 그걸 느끼시고 같이 시원하게 놀아주신 것 같아요. 네. 또 우주선 같은 곡도 뭔가 말하지 않아도 우리는 지금 통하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는 곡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. 그 우리만의 행성에 우리만의 호흡으로 함께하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재밌고, 예, 신기하고, 아 그래 좋다, 잘 즐기고 계시네, 아, 우리가 지금 같이 하나가 되고 있나 보다. 어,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, 어, 이야기? 네, 그 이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면서, 예, 제 노래도 보면 그 삶과 뭐 사랑, 인생을 노래하는 곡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, 예, 그런 노래들로 이야기를 예, 풀어나가는 것.
시작을 해야 될까요? 네. 비상 같은 경우 어, 탁쇼 원에서는 제 음악 인생을 얘기할 때 빠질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비상이 선곡이 되었었는데, 또 안동에서 그 꿈을 줬던 청년 영탁이로 돌아가서 어, 또 불렀던 비상이다 보니까 그 공간에서 주는 묘한 감정들이 또 있었고요. 아내 같은 경우 이제 팬분들의 사진으로 이렇게 무대가 꾸며졌었는데, 로렐라이 같은 경우 우리의 이야기를 하려고 했어요. 우리의 이야기. 그냥 제 온전히 제 이야기라기보다 우리의 이야기. 곡의 가사와 마찬가지로 먼 길을 돌고 돌아서 어, 내 가까이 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장면으로 연출이 되어졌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브라이튼도 지금 우리가 걸어가는 길, 아니면 우리의 꿈, 앞으로 삶의 방향과 그것에 대한 자세 이런 것들이 다 녹아져 있는 아주 좋은 에너지로 소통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, 앞으로도 좋은 에너지로 하나 되는 모두가 주인공인 콘서트로 어, 나아가는 것이 맞는, 맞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제 의지가 잘 담겨 있고, 어떻게 보면 앨범에조차도 이, 이걸 실어도 되나? 라고 고민을 많이 했던, 무대에서 이걸 불러도 되나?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낀 어, 많은 성장과 배움의 과정들이 또 녹아있고, 또 앞으로 어떻게 나아가야 되겠다는 제 의지도 담겨 있기도 하고요. 어, 그것이 곡 안에 잘 응축되어 있는 어, 그런 곡인 것 같고요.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영탁이로 또 한 걸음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던 곡이기도 합니다. 네.